대망의.
삼만, 오만. <laughs> 어휴, 어, 세신데? 육만. 아예 공창은 치지 마세요. 예, 십만. 어, 이게 십일만. 이게 십일만이에요. 십이. 예, 공창에는 채팅 치지 마시고. 이 짜뿌랄들이 이게 모이신 것 같고, 십이만이고, 천천히.
아이씨, 내 인벤에 족쇄 사진이라도 찍어놔야지.
예. 사, 사.
거쳐가는 거.
이게 들 수가 있나? 아, 이십사만까지 들어져요? 어, 소양님 지금 떨리고 있어, 지금. 십사만, 십사만 없죠? 십사. <clears throat> 카운트 해주세요, 십사만.
십사만, 십사, 카운트. 자, 축하드립니다.
어이구, 이거 지금 오늘 만드는 건가?